당뇨를 이미 진단받으신 분들 중에 이런 분들이 많습니다. 달달한 과자는 안 먹어요. 설탕은 거의 안 넣어 먹어요. 콜라도 잘 안 마셔요. 그런데도 병원에 가면 이렇게 듣죠. 공복혈당이 조금씩 오릅니다. 식후 혈당이 생각보다 높게 나왔네요. 약을 조금 늘려볼까요? 왜 그럴까요? 서울대병원 내분비내과 정 교수는 이렇게 말합니다. 당뇨 환자분들이 혈당이 안 내려간다고 하소연하실 때 실제로 식단을 보면 설탕이 아니라 정제 탄수화물, 액상당 음료, 산화된 기름이 문제인 경우가 많습니다. 당이 눈에 보이지 않을 뿐이지 몸에서는 분명히 당으로 작동합니다. 즉, 당뇨 환자가 조심해야 할 것은 달콤한 음식이 아니라 혈당을 갑자기 올리는 구조를 가진 음식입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도 의사들이 실제로 진료실에서 가장 많이 말리는 세 가지 음식과 그 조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흰쌀, 흰밀로 만든 정제 탄수화물. 두 번째, 한 잔이라 대수롭지 않게 넘기는 단맛 음료. 세 번째, 혈당보다 더 위험한 튀김 가공육. 그리고 그럼 뭘 먹어야 하나요? 하는 부분까지 대체 식단으로 정리해 드릴게요. 마지막에 일주일 식단 예시도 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첫 번째, 흰쌀밥, 흰빵, 흰밀로 만든 음식들. 왜 가장 먼저 이걸 말하냐면 한국 식탁은 기본적으로 탄수화물 비중이 높습니다. 밥, 국수, 만두, 떡, 빵, 라면 등. 겉으로 달지 않으니까 이건 당 아니잖아 하고 생각하기 쉽죠. 하지만 내분비내과 전문의들은 달지 않은 당이 더 위험하다고 말합니다. 단맛이 강하면 스스로 조심하는데 밥과 빵은 주식이라는 이유로 양 조절을 안 하기 때문입니다. 정제 탄수화물이 위험한 의학적 이유를 가정의학과 김 원장은 이렇게 설명합니다. 당뇨 환자에게서 가장 중요한 건 얼마나 빨리 흡수되느냐입니다. 정제된 탄수화물은 섬유질이 거의 제거돼 있어서 먹고 30분에서 60분 안에 혈당이 피크를 찍습니다. 이때 인슐린이 폭발적으로 분비되죠. 정제 탄수화물의 특징은 빨리 소화되고 빨리 흡수되고 포만감이 빨리 사라진다는 겁니다. 이게 어떤 결과를 만들까요? 혈당이 빠르게 오르고 짧은 시간 안에 다시 내려가면서 몸은 또 배고프다는 신호를 내보냅니다. 이걸 혈당 롤러코스터라고 부릅니다.
숫자로 보는 위험성은 어떨까요? 흰쌀밥 한 공기 GI 약 73, 흰식빵 2장 GI 75, 흰밀로 만든 국수 한 그릇 GI 70 안팎. 반면 현미 55, 보리 50에서 55, 메밀 55 이하. 즉, 같은 양을 먹어도 정제 탄수화물은 혈당을 더 빨리 더 높게 올립니다. 왜 당뇨 환자에게 특히 더 안 좋을까요? 당뇨 환자분들은 인슐린이 나오지 않거나 나와도 잘 작동하지 않는 상태입니다. 이걸 인슐린 저항성이라고 하죠. 이런 상태에서 어떤 음식이든 빨리 들어오면 몸은 그걸 처리하지 못해 혈당이 더 오래 높은 상태로 머무릅니다. 내분비내과 정교수 설명입니다. 정상인은 혈당이 180까지 올라도 2시간에서 3시간 안에 내려옵니다. 그런데 당뇨 환자는 180을 넘으면 4시간, 5시간이 지나도 제자리로 잘 안 내려옵니다. 이런 시간이 누적되면 혈관 손상이 빨라집니다. 즉, 당뇨 환자에게는 빨리 올라가는 음식이 설탕보다 더 위험할 수 있습니다. 한국식 식탁에서 진짜 문제되는 순간들은 언제일까요? 당뇨 환자가 자주 하는 실수 4가지를 보겠습니다. 밥은 줄였으니까 하면서 아침에 식빵 2장과 잼, 흰밀과 설탕의 조합, 최악입니다. 속 편하게 죽 먹었어요. 흰쌀죽은 밥보다 더 빨리 흡수됩니다. 면이니까 밥보다 낫겠지 하고 우동, 칼국수, 라면으로 대체. 흰밀가루 100%, 혈당이 더 빨리 올라갑니다. 떡은 단맛이 없으니까 괜찮지. 떡은 찹쌀, 맵쌀, 전분 덩어리입니다. 끓인 전분일수록 흡수 속도가 빠릅니다. 이 네 가지가 진료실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패턴입니다. 그럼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의사들이 공통으로 말하는 건 단순합니다. 첫 번째, 완전 대체가 안 되면 혼합이라도 해라. 백미 100%에서 현미 30%, 50%, 70% 이렇게만 가도 혈당은 완화됩니다. 두 번째, 따뜻한 밥만 고집하지 마라. 갓 지은 밥은 전분이 풀려 있어서 흡수가 더 빠릅니다. 한번 식힌 뒤 데워 먹으면 저항 전분이 생겨서 혈당을 덜 올립니다. 세 번째, 밥만 줄이지 말고 밥보다 반찬부터 먹어라. 앞 영상에서 했던 것처럼 야채, 단백질, 밥 순서로 먹으면 같은 밥 한 공기여도 혈당이 덜 오릅니다.
네 번째, 아침에 빵으로 때우지 마라. 빵은 밥보다 빨리 흡수됩니다. 굳이 빵을 먹으려면 통밀빵, 달걀, 아보카도처럼 지방과 단백질을 같이 넣어 흡수 속도를 늦추세요. 한의사 시각은 어떨까요? 한의사 이 원장은 이렇게 말합니다. 정제된 곡식은 위에서 금방 사라집니다. 위가 빨리 비면 다시 먹고 싶어집니다. 이게 습관이 되면 많이 먹지 않아도 혈당이 흔들립니다. 즉, 당뇨 환자가 그렇게 많이 먹지도 않는데 왜 혈당이 높지? 라고 느끼는 건 한 번 먹었을 때 너무 빨리 흡수되는 음식 때문인 경우가 많습니다. 두 번째, 단맛 음료, 액상당, 가짜 건강음료. 두 번째는 많은 분들이 이 정도는 괜찮겠지라고 넘기는 부분입니다. 바로 액체로 들어오는 당입니다. 왜 음료가 더 위험할까요? 의사들이 공통으로 말하는 포인트는 이겁니다. 씹지 않고 마시는 당은 뇌가 먹었다고 인식을 못합니다. 그래서 더 먹게 됩니다. 당을 씹어서 먹으면 입, 위, 췌장으로 가는 과정에서 인슐린이 단계적으로 분비됩니다. 그런데 음료는 입에서 거의 멈추는 시간이 없기 때문에 5분 안에 혈중 포도당 농도를 확 올립니다. 가정의학과 김 원장 말입니다. 같은 사과 2개를 먹는 것과 사과 주스 한 잔을 마시는 건 혈당 반응이 완전히 다릅니다. 주스는 걸러진 당만 들어오기 때문에 당뇨 환자에게는 사실상 액체 설탕입니다. 실제로 문제가 되는 음료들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 아침에 마시는 과일 주스. 두 번째, 카페에서 시럽 들어간 라떼류. 세 번째, 믹스커피. 네 번째, 피곤해서 마시는 비타민 음료. 다섯 번째, 건강해 보여서 마시는 곡물 음료, 식혜류. 여섯 번째, 여름에 자주 마시는 아이스티, 에이드. 이게 왜 위험하냐면 입에 단맛이 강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콜라처럼 달면 조심하는데 곡물, 과일, 비타민이라는 단어가 붙어 있으면 혈당 걱정을 안 합니다. 그런데 이 제품들의 공통점은 대부분 액상과당, 포도당, 과당 시럽이 들어있다는 겁니다.
액상과당이 왜 문제일까요? 액상과당은 입으로 들어가서 위를 거의 거치지 않고 바로 간으로 들어갑니다. 간이 이걸 처리하기 시작하면 일부는 글리코겐으로 저장되고 나머지는 중성지방으로 전환됩니다. 이렇게 되면 혈중 중성지방 증가, 복부지방 증가, 간의 지방이 지방간으로, 인슐린 저항성 증가, 결국 혈당 증가, 이 순서로 가게 됩니다. 즉, 액상과당을 자주 마시면 혈당만 오르는 게 아니라 당뇨, 지방간, 비만이 한꺼번에 오는 겁니다. 내분비내과 정 교수는 이렇게 말했죠. 당뇨 환자가 음료를 자주 마신다면 밥을 조금 줄이는 걸로는 해결이 안 됩니다. 음료부터 끊어야 합니다. 과일은 좋은데 주스는 왜 안 되나요? 많이 듣는 질문입니다. 답은 단순합니다. 과일에는 섬유질이 있다. 그래서 흡수 속도를 늦춘다. 과일에는 씹는 과정이 있다. 그래서 포만감을 만든다. 과일은 양이 보인다. 그래서 과식 억제. 그런데 주스는 섬유질을 버리고 씹는 과정이 사라지고 양이 작아집니다. 당만 남는 구조가 됩니다. 그래서 당뇨 환자는 많이 먹는 음식보다 자주 마시는 음료를 먼저 점검해야 합니다. 그럼 뭘 마시면 되나요? 의사들이 권하는 건 크게 네 가지입니다. 첫 번째, 물. 가장 안전합니다. 물 섭취량을 늘리면 혈당이 높아졌을 때 소변으로 당을 빼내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 보리차, 옥수수 수염차, 결명자차. 카페인이 없고 수분 보충이 되며 위에 부담이 적습니다. 세 번째, 무가당 두유. 단백질 보충이 되면서 혈당 반응이 완만합니다. 세 번째, 블랙커피, 식후. 식사 후 30분 이후에만 공복에 마시면 안 됩니다. 당뇨인데 귤주스 한 잔도 안 되나요? 핵심은 양과 타이밍입니다. 공복에 한 잔, 안 됨. 식후에 반잔, 보통. 식후에 통째 과일 한 개 훨씬 더 낫습니다. 즉, 먹지 말라는 게 아니라 마시는 형태로 공복에 많이. 이 세 가지가 겹치면 안 되는 겁니다. 세 번째, 튀김, 가공육, 산화된 기름. 세 번째는 당뇨인데 왜 기름이 문제예요? 기름은 혈당이랑 상관없잖아요? 라고 묻는 분들을 위한 부분입니다. 의사들은 이렇게 설명합니다. 당뇨는 혈당 수치 하나만 보는 병이 아닙니다.
혈관과 염증을 같이 봐야 합니다. 튀김과 가공육은 혈당을 바로 올리진 않아도 인슐린이 작동해야 할 환경 자체를 나쁘게 만듭니다. 튀김이 왜 문제일까요? 기름이 높은 온도에서 산화, 활성산소 생성, 혈관 내피 손상, 인슐린 수용체 기능 저하. 튀김옷이 대부분 탄수화물, 고열 조리 과정에서 당과 기름이 결합, 고열당성 식품으로 변함. 튀김은 짜다. 나트륨이 높아 신장의 부담, 당뇨 합병증 중 하나인 신장질환 위험. 즉 튀김은 당기름 염분 3종 세트라서 당뇨 환자에게는 가장 위험한 조리법입니다. 한식에서 흔히 문제되는 튀김, 반찬으로 나오는 생선구이 튀김옷, 편의점의 돈가스, 치킨, 핫바, 어묵튀김, 고구마튀김, 김말이, 시장표 어묵탕 먹으면서 같이 먹는 튀김, 오늘은 간단히 하고 먹는 라면 튀김 만두. 이런 음식들은 배불리 먹기 좋지만 혈당을 올리고 염증을 올리고 체중을 찌우고 간을 피곤하게 만듭니다. 특히 식용유를 여러 번 쓴 튀김은 포화지방 트랜스지방이 늘어나 혈관을 딱딱하게 만들고 혈당 조절 호르몬이 지나가는 통로를 막습니다. 가공육이 왜 위험할까요? 햄, 소시지, 베이컨, 육포, 훈제오리 등 가공육에는 나트륨, 인산염, 보존료가 들어 있습니다. 이 성분들이 문제인 이유는 당뇨 환자의 몸이 이미 염증이 잘 생기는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영양의학과 박 교수 설명입니다. 가공육은 단백질이니까 괜찮겠지 하고 드시는데 실제로는 나트륨과 첨가물이 많아서 인슐린 저항성을 더 높입니다. 또 혈관에 부담을 줘서 당뇨 합병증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 특히 가공육 탄산음료, 가공육 빵, 가공육 튀김 이렇게 먹으면 소화 과정에서 당화산물이 늘어 혈관 노화를 촉진합니다. 그럼 고기는 먹지 말라는 건가요? 그건 아닙니다. 당뇨 환자에게도 단백질은 꼭 필요합니다. 다만 형태를 바꾸라는 겁니다. 소시지 말고 닭가슴살, 베이컨 말고 삶은 계란, 견과류, 햄 말고 두부, 생선, 튀김 말고 에어프라이어 구이, 찜, 조림. 즉, 기름에 한번 담갔다 나온 단백질을 그냥 조리한 단백질로 바꾸라는 겁니다. 한의사 조 원장은 이렇게 말합니다.
살기 위해 먹는 음식과 편해서 먹는 음식은 다릅니다. 당뇨가 시작됐다면 편해서 먹는 음식을 하나씩 줄여야 합니다. 네 번째, 한국 당뇨 환자가 흔히 하는 5가지 식탁 실수. 여기까지 들으셨으면 아, 저런 건 조심해야겠구나 하고 머리로는 아셨을 거예요. 그런데 실제 식탁에선 자꾸 실수를 합니다. 그래서 가장 흔한 패턴을 정리해드립니다. 아침, 식빵 2장과 잼, 믹스커피, 정제 탄수화물과 설탕, 유제품, 액상당. 하루를 혈당 스파이크로 시작. 점심, 칼국수 또는 우동에 김치만, 흰밀 100%와 나트륨, 단백질과 섬유질이 없어서 식후 포만감 없고 금방 간식 찾게 됨. 간식, 과일이라 괜찮아 하고 포도 한 송이, 감 2개, 과당 폭탄. 저녁, 기름진 건 싫으니까 치킨 말고 돈가스. 튀김은 튀김입니다. 밤, 입 심심해서 식혜, 수정과 미숫가루, 액체로 들어오는 탄수화물. 이 5가지만 줄여도 다음 달 혈당 수치가 달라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섯 번째, 그럼 뭘 먹어야 하나요? 대체 식단 예시. 아침, 현미밥 작은 공기, 달걀찜, 김, 미역국, 통밀빵 한 장, 삶은 계란 1개, 아보카도 몇 조각, 무가당 두유, 견과류 한 줌, 방울토마토. 포인트. 빵만, 두유만, 과일만 이렇게 한 가지로만 드시지 말고 단백질을 꼭 같이 드세요. 점심. 밥 3분의 2 공기, 생선구이, 나물 2가지. 불고기보다 수육. 외식 시 국수 대신 비빔밥 대신 밥 양 조절. 포인트. 면을 먹어야 할 상황이라면 식사 10분 전에 샐러드나 미역국이라도 먼저 드세요. 저녁. 고기 먹을 때 밥은 소량. 찌개는 국물보다 건더기 중심. 튀김 말고 조림, 에어프라이어, 찜. 7시에서 8시 사이에 마무리, 야식 금지. 포인트. 저녁을 빨리 끝내야 아침 공복 혈당이 안정됩니다. 여섯 번째, 이 정도는 괜찮겠지를 없애는 게 혈당을 살린다. 당뇨 환자의 식단이 무너지는 순간은 대부분 오늘은 괜찮겠지 하는 날입니다. 비 오는 날은 라면 먹어야지. 명절이니까 전 좀 먹어도 되겠지. 친구 만났는데 케이크도 못 먹나. 물론 사람답게 사는 데는 이게 필요합니다. 하지만 매일이 그날이 되면 혈당은 내려갈 틈이 없습니다.
내분비내과 정 교수는 환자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일주일에 한 번은 괜찮습니다. 문제는 그게 3일에서 4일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예외의 날을 줄이는 게 치료입니다. 일곱 번째, 마무리. 오늘 알려드린 정제 탄수화물, 액체당, 튀김과 가공육, 이 세 가지만 줄여도 약을 늘리지 않고도 혈당이 안정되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당뇨는 못 먹는 병이 아니라 고를 줄 알아야 하는 병입니다. 지금까지 중년건강수첩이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건강을 지켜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혈당을 낮추는 하루 5분 루틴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식사, 걷기, 물 마시는 시간만 바꿔도 혈당이 안정되는 방법입니다. 여러분의 혈당 제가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